네, 또 다음 순서가 마침 진실반입니다. 저희 팔 학년이 이번이 마지막 연극제라서 더 아쉬움과 함께 더 열심히 준비한 것 같은데요. 우리 최고학년 팔 학년을 위해 큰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떻게?
The use of perfume or hairspray within the lavatory may cause a small sound.
팔십이야 팔십이. 오. 어, 연우야. 무인도인가? 아니, 살다 살다 이런 일이 다 생겼네. 아, 샌동 그냥.
아, 불평불만하지 말고 살아있는 거에 감사나 해.
야, 그래. 여기 있는 우리가 다인 것 같은데 서로 이름이나 알자. 내 이름은 연희야.
난 유정현이라고 해.
나는 조광혁.
난 강지우라고 해. 아, 거기 있는 애들은 아직 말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닌 것 같으니까. 어, 거기 기절한 애들 건드리지 말고 우리 뭘 할지 의논이나 좀 해보자. 일단 이 무인도 지형을 파악하는 게 먼저야. 저쪽에 있는 고원 쪽으로 가보면 좋을 것 같은데 봉화도 좀 피워놓아야 구조도 될 수 있으니까.
너 네가 대장인 줄 아나 봐.
뭐라고?
얘들아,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얘들아, 여긴 지금 무인도야.
못생겼어.
조용히 하고 잘 들어와. 우리 여기 무인도고 떨어졌어. 우리 죽을지도 몰라.
정말? 우리 죽어 언니?
더 못생겼어.
아이고, 아이고, 꼬맹이들 질질 짜고 있지 말고 빨리 일어나. 그러다 진짜 죽는다.
그래, 며칠이라도 좋으니까 일단
맞아. 난 꼭 구조돼야 돼. 난 빈혈이 심해서 한 개만 굶어도 쓰러진단 말이야.
어, 그렇지. 일단 사냥부터 해야지. 야, 급한 대로 돼지 토끼라도 잡으러 가자. 어때, 어때? 좋아, 좋아, 좋아.
야, 잠깐. 너 너무 급해.
뭐?
우리 우선 불부터 피워야지. 그리고 연희야, 근처에 보면 먹을 열매가 좀 있을 거야. 넌 걱정하지 마. 그리고 우리 비를 피할 오두막도 지어야 돼. 사냥은 그 뒤에.
야, 그래. 정연이 말이 맞네. 강혁이 넌 좀 막무가내야. 저런 애들이 사고를 친다니까?
맞아, 맞아.
씨, 뭐야? 아,
아니, 됐고. 야, 근데 우리 주변에 먹을 거나 찾아보는 거 어때?
어? 이것 좀 봐봐. 신기한걸? 그러네. 뿌.
소나무봉이 소리가 크니까 저걸 불면 다 같이 모이는 게 어떨까?
좋아.
그래.
좋아.
아, 미쳤나 봐. 쟤 왜 저래? 지금 대장인 줄 아나 봐. 아씨. 아우, 씨.
아, 무인도 생활 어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야, 나 이거 고기 가져왔네. 하나씩 먹을래?
어? 야, 이거 국물 제맛인데. 아니, 거기 안경 좀 줘봐.
네, 나 안경 안 써.
아, 빨리 줘봐.
아무것도 안 봐.
아우. 오! 잘 봐, 아가들아.
불이 떴다.
아, 연희가 통조림에 가져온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육류를 다 먹네. 야, 진짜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어. 간에 기별도 안 가.
으.
아, 빨리빨리 일하자, 빨리빨리.
아니, 어제도 몇 시간을 일했는데 오늘도 이렇게 노동을 시키냐. 이게 며칠째야.
집 안 가? 이렇게 빨리 일해야 집에 가는 거야.
야, 잠시만, 잠시만. 연희 어디 갔어? 혼자 스팸 다 처먹고 있는 거 아니야? 진짜 언니가? 아씨, 나도 배고픈데.
야, 안 돼. 내 거야. 아, 내 고기라고.
아니, 쟤 뭐야?
아무도 먹지 마. 내 거야. 아, 내 거라고 건들지 말라고.
뭔가 한심해.
아, 돼지 어, 흉물스러워.
돼지 같아. 아, 왜 저래? 아, 아, 아. 어,
어, 빨리 말해, 이 자식아. 어디 아프냐?
그 내가 숲속에 가서 파리가 끼고 커다랗고 까만 무언가를 봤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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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봤어.
어, 야, 좋은 생각나네. 야, 작전 타임, 작전 타임. 해주고, 아, 그것도 옥준이잖아, 옥준. <laughs> 야, 지금이지. 야, 이 방법만 있으면 정현이 그 자식은 나가리라 이 말이야.
야, 지리인데?
뭐해? 빨리 가서 애들 데리고 와. 이름은 파리대왕? 어, 그래 좋겠다. 아우, 맛있냐?
음, 너무 맛있어.
에이, 내가 이거 잡느라고.
정말 대단했지.
아, 그러니까 우리의 신이신 파리대왕을 믿고 그분의 대리인인 나를 따르면 의미 없는 노동 말고 고기만 왕창 먹을 수 있다 이 말이야. 나야 아님 정현이야.
파리대왕 만세!
만세!
조강현 만세!
조강혁 만세! 에이씨. 야, 쟤 속이 까매. 전부 다 뻥이라고. 너희들만 힘들어져.
그래?
아니야, 아니야. 니들 노동하던 때가 좋아? 아니면 지금처럼 고기 맛있게 먹는 게 좋아? 지금 훨씬 낫잖아.
그치?
야, 처리해.
오씨, 뭐야?
에휴, 됐다, 가자. 에휴, 한심하다.
이거 안 되겠어. 내가 파리대왕을 찾아서 그딴 거 허상인 걸 증명해야겠어.
오씨. 저게 뭐야?
나? 나지.
빨리 말해. 네가 파리장인가?
농담을 대단할 기분이 아닌 걸 잘 알 텐데. 내가 안다고 네가 날 알까?
무슨 소리야?
아니면 이미 알고 있을지도 모르겠고.
무슨 소리야? 그대는 신인가?
아니, 오히려 그 반대라고 할 수 있지.
그럼 어디에 있고 뭘 하는 거지?
나는 너희의 일부이자 전부이다. 이미 너희들 속에서 내 모습을 봤지 않나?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적인 모습과 거짓된 모습, 평화를 버리고 스스로 야만을 택한 모습들을 너희 보지 못한 건가?
뭐, 뭐라고?
아직도 모르겠나? 내가 누구인지! <laughs>
파리 천국 불신지옥, 파리 천국 불신지옥.
얘들아!
어? 야, 멧돼지다! 잡아!
야, 질질 짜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리도 쟤처럼 어떻게 될지 몰라.
안 돼. 나 이 고기 두고는 못 가.
강형이가 너희 둘을 찾고 있어. 어, 어서 도, 도망가야 돼.
아니, 가서 정신 차리라고 말해야지.
너희 두 사람 찾는다고 숲에 불을 지를지도 모른다니까.
안 되는데. 어쩔 수 없어. 우선 우리 계곡 쪽으로 도망가자.
야야야, 걔네 둘 못 봤어?
모르겠어.
아, 왜 봤을 거 아니야. 어디 갔는지. 둘이 있었잖아.
미, 미안해.
어디 갔는지 말해봐 빨리.
계곡 쪽으로 가, 가, 갔댔어.
가 안 돼. 어, 빨리. 어.
지금까지 너가 대장 행세하니까 좋았지? 근데 그거 알아? 사람들은 저 멀리 있는 빛이 아니라 눈앞에 고깃덩이에 달려든다는 거. 넌 그걸 몰랐어. 이제부터는 내가 왕이야. 내가 왕이라고! 나가! 어? 야, 니네 내 편이잖아.
아, 지금까지 네 맘대로 했지? 근데 네 맘대로 한다고 모든 게 네 맘대로 되진 않아.
질 바에 차라리 죽겠어!
야, 죽으면 안 되지. 우리 모두의 생명이 소중한 만큼 네 생명도 소중한 거야.
어? 저게 무슨 소리지? 어, 저기 배야!
가자, 밖으로.